어디 우물 속에 갇혔어, 이분.
음,
우물 속에, 우물 속에 갇혔는데 그동안은 사람들이 옛날에 왜 우리 그 공포, 저기 귀신 나오는 영화가, 아니 드라마 같은 거 왜 보면 그 우물이 이렇게 시골 우물 동그랗게 이렇게 왜 돌로 쌓아져 있고 위에 그 나무 이렇게, 이렇게 뚜껑으로 이렇게 덮어, 덮어져 있는 시골 우물, 옛날 시골 우물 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네. 네네.
어, 그런 우물 속에 갇혔는데 뚜껑이 다 덮쳐 있었어.
네.
그러니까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아우성쳐도 못 듣고 지나가고 들어도 사람들이 그냥 안 건져줬어.
음,
근데 이제는 그, 그 뭐야? 그 뚜껑이 나무로 돼 있잖아요.
네.
벼락이 때려서 뚜껑이 딱 깨져. 하늘에서 벼락이 쳐서.
어,
그래서 우물이 이렇게 확 드러나.
음,
그래서 어 저기 사람 빠졌네 이러고 사람들이 우물에서 건져줘.
어,
지나가던 귀인이 나타나서 건져줘요.
어, 귀인이 나타난다고요?
어, 나타나서 건져줘. 근데 그 귀인이 한둘이 아니야.
음,
한둘이 아니야. 그런데 이 사람 오래 웃어.
네.
웃어가지고 이 사람이 원래 관직 공직에 있는 사람이에요.
음,
이 사람 앞으로 제대로 본인의 활약을 한, 이 사람들 이야기하는데 왜 이야기도 끝나기 전에 이 사람 왜 이렇게 억울하지? 억울한 옥살이를 했다 그래.
어, 그럼 우물에 누가 던진 거네요.
굉장히 억울해요.
어떻게 보면.
억지로 푸대자루 뒤집어 써가지고 억지로 쑤셔 넣었어. 그래서 풍덩 소리가 나야 되는데 풍덩 소리 안 나게 그렇게 기술적으로 집어넣었어, 우물 속에.